서점은 책을 판매하는 공간이지만 동네 작은 책방들은 지역의 문화 공간이자 이웃을 연결하는 아지트 역할을 하죠. 경주의 새로운 문화 공간을 그리며 힘차게 꿈을 펼치기 시작한 청년이 있습니다. 여성, 청년, 활동가, 그리고 서점지기. 박슬기 씨의 이야기를 만나볼까요? 경주 북정로, 핫플레이스와는 조금 거리가 있는 이곳에 색깔이 선명한 책방이 문을 열었습니다.
여성, 청년, 노동자, 서점지기, 엠비티아이는 I. 안녕하세요. 저는 동네 서점지기 박슬기입니다.
경주로 이주한 청년 박슬기 씨가 이 노란 책방의 주인장입니다. 박슬기 씨의 고향은 광주인데요. 어떤 이유로 낯선 경주에서 서점을 시작하게 됐을까요?
간포의 가자미 마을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청년 마을살이를 하다가 여기 원도심을 발견하고 정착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한참 그 서른 살을 계기로 서울살이가 되게 지치기도 했고 한적한 이런 소도시의 풍경을 보면서 음, 되게 위안을 얻기도 했, 했어서.
다양한 업종 중에 서점을 택한 이유는 독립서점이 문화 공간의 역할도 할 수 있고 또 박슬기 씨의 생각을 모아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박슬기 씨가 큐레이션한 책들은 지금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은 주제들이기도 합니다.
아이고, 제목부터가 되게 진격하는 저급들이라고 그런 퀴어 부정성과 시간문화에 관련해서 다룬 내용입니다. 이게 되게 친절하게 사진도 많이 들어가 있고 저자가 엄청 유머를 곳곳에 넣어서 재미있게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어요. 이거는 되게 이거 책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제가 되게 재밌게 읽은 책인데 최근에 울산 페미니즘 모임에서도 모임원들과 같이 읽어나갔던 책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한국 사회의 어떤 쟁점들이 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담은 책.
번화가도 아닌 발길 뜸한 구도심의 골목에서 독립서점을 시작한 박슬기 씨. 이곳에서 독립서점은 어떤 의미가 있을 수 있을까요? 서점지기가 되어야겠다 결심한 계기가 궁금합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가지고 있는 자원, 돈이 풍, 이렇게 충분하지 않았을 때 그나마 시도해 볼 수 있는 창업이 뭘까를 고민했는데, 제가 뭐 요리를 하는 사람도 아니고 개인적으로 뭔가 작품을 만들어내는 예술가도 아니다 보니 서점 이제 이 그런 키워드로 떠올랐고, 또 책이라고 하면은 어떤 매체가 확고 확실하잖아요. 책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이제 다양한 사람들과 어, 교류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서점을 선택했습니다.
박슬기 씨는 서점에서 책만 판매하는 게 아닙니다. 다양한 모임과 행사를 기획하고 전국 각지의 사람과 이슈를 연결합니다. 오늘은 온라인 모임이 있나 보네요.
지역 여성 노동 글쓰기 모임.
패기, 연두에게만 패기가 있지.
제가 그 전에 말했던
<laughs> 그래서 이렇게 열정, 우리 지난 시간에 그 공부했던 것처럼 글 쓰는 그런 방법?
글쓰기 모임. 경주에서만 오신 게 아니라 이제 포항, 경산, 대구, 서울에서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줌으로도 진행합니다.
그리고 또
멀리 있는 사람들은 온라인으로 연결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관심사를 따라 작은 책방으로 모여듭니다. 글쓰기 모임부터 유명 작가의 북토크까지 다양한 행사들을 꾸준히 여는 서점. 책방은 작아도 슬기 씨의 꿈은 넓고 깊습니다. 요즘 슬기 씨의 관심사는 서점 밖 북정로 상권으로 확장됐습니다.
여기 서점 바로 옆에 저랑 같은 시기에 창업을 같이 했는데 한 육 개월 정도 같이 하시다가 음, 폐업하고 부산으로 돌아갔고, 여기도 한 최근 한 사 개월 전에 폐업을 해서 이렇게 전부 다 정리가 된 상태예요.
청년들이 창업했다가도 오래 버티지 못하고 떠나는 일이 반복되자 이 상권을 살릴 수 없을까 고민하게 됐다는데요. 오래된 가게들과 외국인의 비율이 높은 북정로. 한때는 번화가였던 이 골목 상권을 위해 박슬기 씨는 직접 변화를 만들어 보기로 합니다.
서점을 운영하면서 이 북정로를 파악하고 있던 와중에 여기 거리는 왜 계속 쇠퇴하고 음, 낙후되고 있는데 왜 어느 누구도 이거를 해결해 가려고 하는 사람이 없지? 라고 처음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가지게 되었을 때 기존 상인의 역할이 되게 불충분하다라는 거를 파악하게 되었어요. 보통 같으면 원래 회칙도 있어야 되고 상인 회장, 부회장, 이사 같은 업무를 담당하시는 분들이 어, 배치가 되었어야 하는데 그게 전혀 없는 상태로 회장만 선임이 돼 있던 상태여서 되게 그 상인회를 재구축하는 거는 오히려 쉬웠어요. 그래서 음, 새롭게 구성한 상인회에서는 제가 부회장 역할을 맡고 있고, 회장님은 여기서 십 년 이상 휴대폰 가게를 운영하고 계시는 분으로 새, 이렇게 같이 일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또 시의 도시정책과에 다녀왔는데 그때 마을 지도 만들기와 마을 신문 만들기, 그리고 여기 맞은편에 주차장을 빌려서 어, 아나바다 장터같이 문화 장터를 기획해 하는 것을 제가 제시를 했어요. 어, 어르신이 계시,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북정로 상권 활성화에 보탬이 되고 싶다는 슬기 씨에게 다행히 주변 상인분들이 적극적인 지지와 응원으로 도움을 주고 계신데요. 북정로의 터줏대감 김태식 사장님도 그중 한 분입니다.
이 사람은 내가 볼 때는 전망이 있는 사람이고 전망도 밝은 사람이고 컴퓨터도 잘하고 잘 만지고, 그리고 또 뭐 이 골목에서 뿐만 아니고 내가 볼 때는 성격이 아주 화, 밝고 활발하더라고.
음. <laughs> 컴퓨터도 잘하고. <laughs>
그래서 이런 사람이 앞으로 뭐든지 나서야 된다 이 생각을 했지.
음, 오, 저도 처음 들어보는 얘긴데요.
음.
진짜?
그래서 내가 내 생각이 그랬지.
<laughs> 어, 이렇게 <laughs> 긍정적으로 지니고 계셨을지.
어, 내 생각이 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 그래서 항상 어디 가면 난 자랑을 했지.
아, 음,
동료들 자체. 또 우리 골목에는 이제 새로운 바람이 안 불겠나고 젊은 사람이 왔는데 커피도 하고 하는데 그게 장사가 잘 안 돼가 그게 참 문제다.
오, 커피도 하고, 책도 팔고. 맞아요.
음.
경주 북정로에 창업 이주한 청년, 여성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활동가, 지역의 문화 공간을 만드는 독립서점 대표, 일당백, 열일하는 박슬기 씨는 지금 어떤 꿈을 그리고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모두가 꿈꾸는 것과 같이 돈을 많이 벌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돈이 조금 있어야지 제가 원하는 어떤 기획의 방향성을 충분히 시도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 또 서점이 목표하는 바는 사회적으로 조금 취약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전달해 갈 수 있는 어떤 소통의 창구로서 역할을 해내고 싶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제 북정로 부회장으로서 <laughs> 하고 싶은 역할은 이 상권의 조금 번영과 음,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예, 그게 조금 추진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북정로 상권의 활성화를 꿈꾸는 상인회의 새바람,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고픈 활동가, 작은 독립서점에서 너른 꿈을 펼치는 청년 박슬기 씨를 응원합니다.